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처음 뵙겠습니다. 저는 김수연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제가 영어 강의를 하다가 소셜미디어로 넘어오게 된 계기는 지금 시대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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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했어요. 영어도 소셜미디어도 우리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얘기 한번 들어보신 적 있을까요? 이번에 제가 내게 된 재미있고 신나는 유튜브 따라하기라는 책에는 아까 말씀하신 편집부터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. 영상을 찍으려면 편집도 중요하지만 목소리가 중요해요. 우리 시니어분들 그리고 키즈, 어린아이들까지 겨냥을 해서 폰트 크기를 좀 크게 해서 가독성을 높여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책입니다. 그래서 재밌고 신나는 유튜브 따라하기라는 책 팔월 이십사일 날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출판기념회 그리고 저자 특강도 함께 할 거예요. 자, 강의가 끝나는 날에는 모두들 유튜브에서 어, 인기 크리에이터로 함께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